저 일 잘할 자신 있는데, 예, 비앤씨 오세요. <laughs> 이렇게 많이 해주셔가지고 정말 뜻깊고 좀 더 열심히 하는 김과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화요일의 남자, 화요일의 산타 김과장입니다. 박수. <laughs> 아, 박수. 아, 좋습니다. 아, 러브님 어서오시고, 보라님도 어서오세요. 이렇게 많이 해주셔가지고 정말 뜻깊고 좀 더 열심히 하는 김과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세-, 텐트가 생각보다 커요. 네, 축하드립니다.
누구신가요? 아, 네.
당첨되신 분은 디엠으로 배송지 정보 꼭 보내주세요. 항상 얘기하지만 안 보내면 안 보낼 거예요. 그리고 저희가 이제 요번 주 목요일 날 진행하는 상품은 보시와 같이 핑크 공주 텐트입니다. 네, 높이가, 총 높이가 어느 정도 되죠, 이게?
백삼십칠.
그래서 일 미터 삼십 이하에는 충분히 서도 닿지 않는 높이입니다.
음.
아, 접었을 때 보관하기 좋은 사이즈인가 궁금해요.
여기,
비닐, 요렇게 여기에다가 다 넣을 수 있습니다. 저 일 잘할 자신 있는데, 예, 비앤씨 오세요. <laughs> 제가 사실 여기에 뭐가 들어있는지 몰라요. 때문에 하나 그냥 무작위로 뽑을게요. 네, 첫 번째 숫자입니다. 구. 자,
네, 아, 세 분인가?
세 분이나 있어요. 자, 두 번째 숫자 뽑을게요. 야, 축하드립니다.
있을까?
두 번째 숫자 삼입니다.
<laughs> 오!
아,
아, 계속 한 삼 주째 잘 뽑는 거 아니야?
네, 좀 계속, 계속 당첨자분 계속 나오고 있어야죠. 잘 뽑고 있어야죠. 채은님 축하드립니다. 채은님에게 다 같이 박수 한번 주세요. <laughs> 축하드려요. 목요일날 하트 이벤트 영상 올라가면 댓글이랑 좋아요, 이벤트 꼭 참여 부탁드릴게요. 다음 주 화요일날 오전 열한 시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라이브 방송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 빠빠이.